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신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을축일주 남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상담받으신 고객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 형통하시길 바랍니다. 좋은 운으로 화개살 운의 재능을 발휘하여 목적을 이루거나 사명감으로 연구하고 피나한 노력으로 비범하게 발전하고 문학예술 또는 종교계로 진출하고 과거사가 재발하거나 헤어졌다 재결합하거나 중단한 것을 재가동시키는 운입니다. 두뇌가 총명하고 문장가이며 청고하고 공경을 받는 운입니다. 대기업을 육성하거나 정예부대를 양성하고 부하직원의 도움으로 사업을 확장하거나 명예를 선양하는 운입니다. 두뇌력과 목소리가 좋아 여자의 도움으로 중기업이나 소기업이나 교육 및 연구 분야나 선전 및 광고 분야나 문화사업에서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언어의 기교나 화술로 유혹할 수 있습니다. 음악적 재능이나 연구력으로 크게 발전할 수 있습니다. 예리한 직관력과 관찰력으로 학문과 교육과 예술 분야에서 발전하는 운입니다. 여행제나 사원의 도움으로 회사를 확장하거나 남의 뒤를 봐주고 이익을 챙기는 운입니다. 지략과 기회를 갖고 머리를 써서 장사하거나 기술로 사업을 하는 운입니다. 나쁜 운으로 화개살 운의 남녀가 바람이 나면 부부 이별수가 있고 일확천금을 노리다 사업을 실패할 수 있고 고독할 수 있습니다. 모친이나 장모나 조모나 자매나 외삼촌에게 흉한 일이 있을 수 있고 손실을 겪을 수 있습니다. 도심이 있는 운입니다. 아내에게 피해가 발생할 수 있고 과격한 행동이나 충돌로 살인을 하거나 사기나 협박이나 강도짓을 할 수 있습니다. 사업이 부진하고 자금 흐름이 약화되어 부도나고 노사 갈등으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예의가 없고 무례하고 자만으로 인하여 구설이나 소송을 겪고 명예손상이나 손해를 볼 수 있습니다. 욕심이 많아서 좌절할 수 있고 색정으로 연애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겪을 수 있습니다. 질병으로 단명할 수도 있습니다. 실직하여 명예가 추락할 수 있고 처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거나 지출이 많아서 가정 파탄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대체로 불행하며 부부 불화하거나 돌발 사고가 발생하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을 겪을 수 있고 만혼을 권장하는 운입니다. 유산이 분배되어 소송을 하거나 시험이나 인가나 허가에서 경쟁자가 있는 운입니다. 남의 존경을 받으나 타인을 돌보다 손해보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탐욕을 버리면 천우신조의 도움을 받고 스스로 습관을 고치지 않으면 구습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발전이 없으며 사람들과 어울리며 누군가를 성공시키면서 상생해야 하는 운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